대표님, 혹시 강소연이라는 여자 아는 분인가요? 저희 둘째 시동생 전 와이프예요. 아직 이혼은 못했지만. 형준이 들려준 이야기는 광숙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. 특히 그녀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계기는 형준의 와이프가 봉사활동과 학부모 모임에 자주 참여하는데 딸 앞에서 남편 험담을 그렇게 많이 해서 기억에 남아 형준에게 말했던 것입니다. 말끝을 흐리던 형준은 더 놀라운 사실을 광숙에게 알려주었습니다. 강소연 그 여자는 술자리를 엄청 좋아한다고 했어요. 술이 조금만 들어가도 생활비를 조금 밖에 주지 않는 남편에 대한 불만을 많이 표현했다고 했어요. 그리고 친자식도 아닌 제 딸을 친딸로만 알고 끔찍이 여긴다고 공공연히 말했다고 해요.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그 여자의 가정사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. 와이프한테 그 여자와 바로 떨어지라고 했어. 한동석은 천수를 동생처럼 아꼈습니다. 이십 년 가까이 영주를 애지중지 키운 천수의 헌신이 떠오르며 그의 가슴에 분노가 치밀었습니다.